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놓치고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52주 최저가 15,950원에서 금일 현재 132,500원에서 거래되고 있는 오름테라퓨틱, 1년도 안 돼서 수익률이 무려 700% 이상인데요. 그런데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오늘은 안 사면 100% 후회할 종목 오름테라퓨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미디어 주식투자의 차오영 전문가입니다. 오늘 현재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종목인 오름테라퓨틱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면 여러분은 인생 최고의 기회를 놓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오름테라퓨틱스 제가 한 달 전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때 주가가 얼마였는지 기억하시나요? 무려 62,000원이었습니다. 12월 1일에 텔레그램에서 추천드렸고요. 저희 회원님들은 이 수익을 모두 챙기고 나왔습니다. 올해 바이오주로 정말 큰 수익 챙기고 있는데요. D&D 파마텍, 프로티나, 오름테라퓨틱스 등 정말 많은 종목 수익 챙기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 매수 타점부터 대응 방안까지 저희 텔레그램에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급등할 유망한 정보들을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 텔레그램 방 안 들어오시면 손해겠죠? 아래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해서 꼭 입장하셔서 2026년 큰 수익 저와 함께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름테라퓨틱의 현재 상황부터 차트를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가 13만 2,500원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일 52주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 특히 외국인과 기관들이 계속해서 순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나요? 이미 스마트 머니들이 움직이고 있다는 뜻이고, 이 오름테라퓨틱에 그 자금들이 모두 몰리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사실은 오름테라퓨틱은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그럼 이 오름테라퓨틱이 왜 이렇게까지 상승했고 앞으로 왜 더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핵심 호재와 함께 완벽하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앞서서 저희 유미디어에서 12월 들어 정말 큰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저희는 11월 달부터 계속해서 제약바이오, 로봇, 반도체를 모아가면서 최근에 큰 수익을 봤는데요. 대표적으로 제가 제 채널에서도 정말 많이 소개해드린 D&D 파마텍 최근에 163% 수익 챙기고 나왔고요. 프로티나는 120% 수익을 챙겼습니다. 그리고 비교적 최근에 추천드린 에이프릴 바이오는 30% 수익 챙기고 나왔는데요. 그 외에도 단타 종목에서도 정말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 놓치는 게 아깝지 않으신가요? 그리고 곧 한 해가 지나가는데 내년에는 과연 어떤 종목들이 시장을 주도할까요? 이러한 정보들 저희 유미디어 텔레그램에서 전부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아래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해서 꼭 한 번씩 입장 신청하셔서 이 모든 정보들 무료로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100% 무료로 정보 드리는 만큼 금전 요구 일절 없습니다. 한 분 한 분 저희가 케어해드리는 만큼 방 인원이 꽉 차기 전에 빠르게 입장 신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주식 초보다 그리고 올해 수익을 잘 못 냈다 하시는 분들은 꼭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큰 수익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추가로 올해부터 저희가 강연회를 시작하는데요.
유명 방송사 전문 애널리스트 분을 초청한 만큼 이러한 강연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참석 방법은 매우 간단한데요. 이 번호로 문자 강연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강연 초청이 되는 만큼 이것도 꼭 한 번씩 신청하시고 많은 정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주식 투자는 선택이 아닌 필수인 만큼 지금부터 준비하셔서 큰 수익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핵심 호재는 KB인베스트먼트의 확신인데요. 오늘 보도된 내용입니다. KB인베스트가 오름테라퓨틱만 무려 5번을 투자했는데요. 국찬우 KB인베스트먼트가 뭐라고 했는지 아시나요? 어떤 투자 기관도 단 한 군데 기업에 5번을 투자한 경우는 없을 것이다 라고 발언했습니다. 왜 5번이나 투자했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오름테라퓨틱이 반드시 성공할 거라는 확신 때문입니다. 오름테라퓨틱은 지난 12월에 전환 우선주 방식으로 1,450억을 조달했습니다. KB인베스트먼트가 300억, 글로벌 자산운용사 YG자산운용이 300억, 한국투자파트너스가 200억 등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투자사들이 줄줄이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이 자금은 26년도 13일부터 16일 이 기간 동안 납입이 되는데요. 이로써 현금만 무려 3천억 원을 확보하였습니다. 이 회사가 과연 이 돈으로 무엇을 할지 상상이 가십니까? 바로 어제 나온 뉴스죠. 오름테라퓨틱이 채드메이 박사를 최고 과학 책임자로 영입했습니다. 이분은 세로티니, 매버릭, 화이자 등 글로벌 기업에서 20년 이상 경력을 쌓은 top tier 전문가입니다. 존슨앤존스의 회사를 매각한 경험까지 있는 분인데요. 이러한 인재를 데려온다는 것은 오름테라퓨틱이 곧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이라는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입니다. 오름테라퓨틱의 핵심 기술은 DAC, 항체 분해약물 접합체입니다. 이승주 대표가 전 세계에서 DAC라는 단어를 처음 만들었는데요. 글로벌 빅파마 BMS가 오름퓨틱의 기술을 인정하고 현재 임상 1상을 순조롭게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주력 파이프라인 중 하나인 ORM1153은 2026년도 하반기 임상 1상 신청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DAC 시장은 이제 막 열리는 블루오션입니다. 결과가 성공적으로 나타난다면 오름테라퓨틱의 주가는 한 번 더 크게 상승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자, 그럼 차트가 어떤지 한번 살펴볼 건데요. 차트만 봐도 오름테라퓨틱은 지금 미친듯이 강합니다. 작년 6월에 15,950원이었는데 1년도 안 돼서 13만원이 넘어갔습니다. 700% 이상 상승한 수치인데요. 근데 여러분, 신고가를 계속해서 경신하는 종목들은 어떻게 되시는지 아시나요? 계속해서 오릅니다. 신고가를 경신한다는 것은 위에 물린 물량이 없는 것이고 저항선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다이렉트로 상승하는 경우 저항선 없이 그냥 쭉쭉 오른다는 얘기입니다. 거래량도 계속해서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며 최근 일주일간 외국인이 17,000주 이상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10만 주 이상 순매수하였습니다. 특히 어제는 12% 이상 상승하면서 폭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나요? 개미들이 파는 것을 지금 외인과 기관들이 받아먹고 있다는 것입니다. 큰손들의 물량이 계속해서 쌓이고 있다는 것인데 큰손들이 움직인다는 것은 오름테라퓨틱의 상승을 그만큼 확신한다는 뜻입니다.
제가 보기엔 오름테라퓨틱의 주가는 아직도 저평가되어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2026년도에 하반기 임상 1상 신청이 예정되어 있고 BMS와의 milestone 달성 기대감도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오히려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마지막 저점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최근 3개월의 주가를 보았을 때 계속해서 저점을 높여가면서 상승 모멘텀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저점은 계속 높아지고 있고 저점이 높아지면서 상승 모멘텀을 계속해서 유지해주고 있는 만큼 오름테라퓨틱은 지금부터 계속해서 모아간다면 좋은 결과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저는 단기적으로 최소 15만원대까지는 무난하게 상승해줄 것으로 보고 있는 만큼 지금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이 오름테라퓨틱이 과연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까요? 앞서 말씀드렸듯 저는 단기 목표가 15만원까지 보고 있고요. 왜냐면 1월 13일과 16일 1450억 원 납입일이 들어옵니다. 이 자금이 들어오게 된다면 시장의 기대감은 폭발할 것으로 전망되며 이 기대감과 함께 주가도 크게 상승하여 15만원 그 이상도 충분히 상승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보면은 26년도 상반기에 채드메이 CSO 영입 효과가 본격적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그리고 신규 파이프라인 발표, 기술 도입 소식이 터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 그렇게 된다면은 주가는 20만원 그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KB인베스트먼트가 5번이나 이 오름테라퓨틱을 투자한 이유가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26년도 하반기에는 ORM 1153 임상 1상 신청이 성공한다면 30만원도 꿈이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BMS와의 milestone이 달성되면 상상 못할 수준으로 주가는 폭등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증권사에서도 큰 관심을 갖고 있고 목표 주가를 단기적으로 16만원까지 제시하고 있는 만큼 지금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증권가의 목표 주가는 항상 보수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전망이 나오고 있고 제 생각에는 그 이상도 순식간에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DAC 시장은 이제 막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모아가야 되는데 현재 주가가 많이 올라서 어떻게 진입해야 할지 모르겠다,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텔레그램에서 대응 방안부터 매수 타점 등등 모든 걸 정리해드리고 있는 만큼 아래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해서 텔레그램 입장하셔서 저와 함께 2026년도 큰 수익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 금전 요구 일절 없으니 선착순으로 방이 꽉 차기 전에 미리 입장하셔서 이 모든 정보 무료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계속해서 저희 포트폴리오는 강화되고 있고 이미 올해 매집할 종목들도 다 추려놨습니다. 이러한 정보들 제가 무료로 드리는데 안 받으시는 것은 여러분들만 손해입니다. 텔레그램 입장하시면은 진짜 수익이 무엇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원이 다 차기 전에 꼭 한 번씩 입장해서 이 모든 정보들 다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올해 초에 유명 방송사 전문 애널리스트 분도 초청하여 강연도 진행하고 있는 만큼 강연도 꼭 한 번씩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기회 흔치 않고 이 내용만 들으셔도 올해 투자를 어떻게 해서 나가야 할지 감이 잡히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렵게 섭외한 만큼 꼭 한 번씩 신청하셔가지고 강연도 들어보시기 바라고요. 이 강연 역시 100% 무료니까 아무 부담 없이 신청만 하시면 됩니다. 신청 방법은 이 번호로 강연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자동 신청되니 한 번씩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오름테라퓨틱스가 앞으로 왜 더 상승할 수밖에 없냐면, 첫 번째로는 매일매일 52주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 위에 저항이 없고 계속해서 기관과 외인들이 사면 살수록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것인데요. 지금 이 순간에도 큰 손들이 계속 모아가고 있는 만큼 지금은 팔 때가 아니라 모아가야 할 때입니다. 두 번째로는 1450억 원 대규모 투자를 유치하였습니다. 현재 총 3천억 원이 넘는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금액으로 오름테라퓨틱이 어떤 성과를 낼지 시장의 기대감이 굉장히 큰 상태입니다. 세 번째로는 KB인베스트먼트의 전례 없는 확신입니다. 이런 대형 증권사가 한 종목을 5번이나 투자하는 것은 굉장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1년만 지나도 왜 KB가 오름테라퓨틱을 5번을 투자했는지 아시게 되실 겁니다. 네 번째로는 글로벌 최고 인재 CSO 영입입니다. 이로 인해 오름테라퓨틱은 폭발적인 성장 준비를 완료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26년도 하반기 BMS milestone도 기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호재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모든 조건이 동시에 갖춰진 종목이 과연 몇 개나 될까요? 여러분, 지금 안 사면 100% 후회합니다. 10년 뒤에 그때 샀어야 했는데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저와 준비해서 큰 수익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이 오름테라퓨틱에 탑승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천천히 저와 함께 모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욱 강력한 종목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유미디어 주식투자의 차오영 전문가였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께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저희 유미디어 주식투자에서 2026년도 특별 강연을 개최합니다. 무려 유명 방송 전문 애널리스트 분을 초청하여서 대면 강의를 하게 되는데요. 정말 어렵게 초청한 분이고 여러분들도 실제로 보시면 다 누군지 알 수 있을 정도로 유명하신 분입니다. 이 강연만 들어도 2026년도 투자 전략을 어떻게 가지고 가야 되고 어떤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될지 확실한 기준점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저희 유미디어에서는 이미 내년 포트폴리오와 유망한 섹터들을 전부 정리해둔 만큼 이번 강연에 놓치지 마시고 오셔가지고 모든 투자 전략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추가로 궁금한 점이나 포트폴리오 점검 등 질문 시간도 있으니까 주식 투자를 정말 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한 번씩 신청하셔가지고 강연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기회는 정말 얼마 없는 기회입니다. 평생 살면서 전문가분께 무료로 강연을 들을 수 있는 기회는 정말 흔치 않은 만큼 이러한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강연 참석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아래 번호로 문자 강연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되시고 추후 일정 같은 것도 전부 문자로 발송해드리니 이 번호로 강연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주식 투자는 앞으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다가올 주도주, 섹터, 타점 분석 등 전문가분이 하나하나씩 전부 잡아드리는 만큼 꼭 한 번씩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가로 강연 신청해 주시면 저희 유미디어 정보방 입장 신청도 자동으로 되는 만큼 나는 주식 투자가 초보다 또는 노후 자금을 관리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꼭 한 번씩 신청하셔가지고 저와 함께 큰 수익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 단 일절 금전 요구도 없는 만큼 빠르게 입장 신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저희는 한 분 한 분 책임감 있게 관리해드리니 꼭 한 번씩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여러분과 소통을 더 활발하게 하기 위해 네이버 카페도 오픈했는데요. 여기 한번 보시면은 실시간 뉴스 속보, 경제 일정, 주식 추천, 주식 시황 등 많은 컨텐츠들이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투자하는데 꼭 필요한 정보들이니 한 번씩 고정 댓글 링크 타고 들어오셔가지고 확인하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카페 가입하시면 가입 혜택으로 많은 이벤트 제공해드리고 있는 만큼 한 번씩 들어오셔서 모든 혜택 받아가시기 바랍니다.